하면 얼굴이 계속 바뀌어. 중국인 됐다막 여자 됐다 어제는 손바닥이 얼굴보다 컸는데, 오늘은 얼굴이 반이나 크네. 왜 이렇게 됐는지, 어떻게 하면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지, 모른다. 나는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변한다. 이 의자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뭐 도와드릴까요? 아이 숙스럽네 음, 오늘 만났던 여자를 내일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만날 수 있다는 건 내게는 기적 같은 일이었다 오늘 좀 불편하게 생겼지 근데 어떤 모습일 때가 제일 싫어? 사랑해요